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JTV 여덟 시 뉴스입니다. 전북은 오늘 오후부터 모든 지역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은 서해안을 중심으로 모레까지 최고 삼십 센티미터가 더 내리겠습니다. 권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흘 전 삼십 센티미터의 눈이 내렸던 정읍의 한 농촌마을. 수북히 쌓인 눈이 채 녹기도 전에 다시 굵은 눈발이 날립니다. 대부분 노인인 주민들은 걱정이 앞섭니다.
여기도 첫날 하루는 못 나왔어. 워낙 미끄러워서 무서워갖고.
어른들과 달리 아이들은 눈이 반갑습니다. 공원 언덕을 썰매장 삼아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동생이랑 썰매를 타니까 재밌고 신나고 추운데 썰매를 타니까 추운지도 모르고 그렇게 타고 있어요.
서해안에서 시작된 눈은 현재 전북 대부분 지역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고창 등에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운 눈이 쌓였습니다. 전북 열네 개 시군 모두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눈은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서해안 십에서 삼십, 내륙 지역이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내장산과 변산반도 국립공원은 입산이 전면 통제되고 있습니다. 섬 지역을 오가는 여객선과 군산 제주 간 항공기 운항도 중단됐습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많은 눈과 함께 추위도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번 겨울 들어서 가장 춥겠습니다. 김철 기자입니다.
드넓은 저수지가 눈으로 뒤덮인 채 꽁꽁 얼었습니다. 농촌마을 집 처마마다 기다란 고드름이 맺혔습니다. 한파의 기세가 쉽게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전주의 아침 기온은 영하 칠 점 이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낮에도 영하 사 점 육 도에 머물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십이 도나 됐습니다. 한파에 사고와 피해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오전 열한 시쯤 오십 대 남성이 모악산을 오르다 심정지를 일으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또 수도관이 얼어 터지는 피해가 오늘 하루만 쉰한 건이 접수됐습니다. 전북 열 개 시군에 한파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은 이번 겨울 들어 가장 춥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육 도에서 영하 십삼 도까지 떨어지고 낮 최고기온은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칠 도에 머물겠습니다. 하루 종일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내일은 이번 겨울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이는 곳이 많겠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와 동파 예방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폭설에 최강 한파까지 겹치면서 시민들의 몸과 마음이 얼어붙고 있습니다. JTV 뉴스 김철우입니다.
정동영 전 통일부 장관이 모레 전북에서 특강을 할 예정이어서 정계 복귀 선언 여부가 주목됩니다. 지난해 사월 재보궐선거에서 낙선한 뒤에 고향인 순창에 머물렀던 정 전 장관은 모레 전북여성교육문화센터에서 여성 경영인들을 상대로 전북 무엇으로 먹고 살 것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할 예정이어서 정치 재개를 선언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와 함께 신당 창당을 준비하는 무소속 천정배 의원과 박주선 의원은 정동영 전 장관까지 포함하는 삼자 연대를 추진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혀서 정 전 장관의 정계 복귀가 초읽기에 들어간 것으로 분석됩니다. 안철수 의원이 주도하는 국민의당 전북도당이 오는 이십육 일 창당식을 갖습니다. 국민의당 전북도당 창당식에는 안철수 의원과 유성엽, 김관영 의원이 참여해서 사월 총선과 익산시장 재선거를 앞두고 인재 영입의 기준을 발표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민의당 전북도당 창당으로 더불어민주당 전북도당과 펼칠 총선 경쟁이 치열해지게 됐습니다. 전북에는 규모가 적어서 경쟁력이 떨어지는 일곱 곳의 농협이 합병 대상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그러나 합병 기한이 넘었지만 합병은 이루어지지 않고 농협중앙회의 대책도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하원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농협은 지난해 삼월까지 합병하도록 농협중앙회의 권고를 받았습니다. 총 자산 규모와 경제 사업량이 기준치에 미달되고 조합원의 고령화 비율도 높아 경쟁력이 떨어질 것이라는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농협은 합병 기한을 한 차례 연장하고도 합병을 하지 못했습니다.
입지 어, 규모랄 게 적다 보니까 나름대로 규모가 적은 대신 또 그런 나름대로 손익에 또 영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이제 그런 권고를 받고.
전북에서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모두 일곱 군데 조합이 합병 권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다섯 곳의 농협은 합병 기한을 넘기고도 합병을 하지 않았습니다. 조합원들이 반대한다는 이유입니다.
뭐 합병하려고 하는 게 농협도 없고 조합원들도 의향이 없고 하니까.
하지만 합병을 하지 않는 지역 농협에 대해서 농협중앙회는 별다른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이자 자금 지원을 중단하거나 신규 점포 개설을 제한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근데 어려운 농협이라서 점포 추가 신설 허가 안 되고 그냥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 이상은 뭐 하는 게 없고요.
경쟁력이 떨어지는 소규모 농협에 대한 농협중앙회의 합병 계획이 권고 수준에 그친 채 실질적인 이행 방안이 없어 아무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국제 유가가 하락하면서 천이백 원대 주유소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가 정보 사이트 오피넷에 따르면 리터당 휘발유 가격이 천이백 원대인 주유소는 전주가 열아홉 곳, 완주 네 곳, 익산과 김제 각각 두 곳 등 모두 서른 곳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십이일을 기준으로 전북 주유소의 휘발유 평균 가격은 천삼백육십이 원으로 전국 평균보다 십이 원이 낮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해 전북신용보증재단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 등 일곱 개 출연기관에 대한 특별감사에서 비정상적인 관행과 문제점 백팔십팔 건을 적발해서 스물한 명을 중징계하는 등 마흔두 명을 문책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본청과 여섯 개 시군, 소방서 등 스물일곱 개 기관을 감사해서 업무 전반에 대한 추진사항을 점검하고 불합리한 제도를 개선키로 했습니다. 중소기업청이 전통시장 활성화에 올해 삼천억 원을 지원하는데요. 절반에 가까운 시장은 규모가 영세해서 소규모 시장에 대한 맞춤형 지원 전략이 시급합니다. 정윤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임실군의 한 전통시장입니다. 서른두 개 점포가 등록돼 있지만 서너 곳을 제외하곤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장이 서는 날을 제외하면 영업을 하는 점포는 많지 않습니다.
시장을 그래도 문을 열고 장사를 한다는 것이 여섯 집이야. 겨우.
전북의 전통시장 칠십오 곳 가운데 열 곳은 시장 기능을 상실해 영업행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열두 곳의 재래시장은 상인이 삼십 명 미만으로 자생력이 부족합니다. 때문에 전주 남부시장에서 성공을 거둔 야시장이나 청년몰 같은 대책을 소규모 시장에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지원 시책하고는 거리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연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먹거리 장터, 특판 행사, 관광지와 연계한 고객 유치 등 지역별 소규모 테마형 전략이 현실적입니다.
섬진강 민물고기, 다슬기 등의 먹거리 장터를 활성화하여 테마가 있는 전통시장으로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전통시장마다 시설 현대화는 거의 이뤄졌기 때문에 소규모 농촌시장의 지역적 특성을 살린 맞춤형 활성화 전략을 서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정윤성입니다.
설을 앞두고 가격 표시제 준수 여부를 점검합니다. 전라북도는 모레부터 다음 달 오일까지 대형마트와 기업형 슈퍼마켓을 대상으로 그램과 밀리리터 등 단위 가격 표시와 가공식품 판매 가격 표시 등 가격 표시제 준수 여부를 점검합니다. 적발된 업체는 일 차로 시정 권고를 받고 다시 적발되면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전라북도가 올해 설 명절의 온누리 상품권 목표액을 삼십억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전라북도는 올해 설 명절 온누리 상품권 판매 목표를 지난해보다 오십 퍼센트가 많은 삼십억 원으로 잡고 온누리 상품권의 홍보를 위해서 개인에게 십 퍼센트, 법인에게 삼 퍼센트 할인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또 전통시장 장보기 캠페인을 늘리고 전주와 익산 등 주요 도시에 로컬푸드 직매장을 개설하는 등 지역 상품 판매 행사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전주시가 지난해 거두어들인 지방세가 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전주시는 지난해 징수한 시세가 이천구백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이백사십삼억 원이 늘어나서 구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가 도세를 포함해서 거두어들인 지방세는 오천오백팔십칠억 원으로 십 년 전보다 칠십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군산시가 근대문화도시 조성사업 일 단계 사업이 마무리됨에 따라서 이 단계 사업을 추진합니다. 군산시는 올해부터 오 년 동안 이백칠십억 원을 들여서 소설 탁류의 배경인 신흥동 일대를 체험식 근대마을을 조성하고 상하수도를 정비해서 대표적인 관광지로 육성키로 했습니다. 군산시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근대역사박물관과 근대건축물 복원을 통해서 원도심 지역에서 관광 자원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켜준다 했잖아요. 너도 지켜준다고 했잖아.